네, 요즘 아주 활약이 대단한 구주와 변호사 연결해서 알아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자, 서부지법 사태 배후를 찾았다면서요?
예, 서부지법 사태 배후를 드디어 제가 찾았습니다.
이야, 대단하네.
이 배후는 이제 조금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, 지금 경찰이 지목하고 있는 배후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리고,
네. 네. 경찰은 전광훈 목사를 찝고 뭐 이러더라고요. 좌파 매체들도 그렇게 아주 보도치고 난리 났던데. 예.
지금 민주당, 그다음에 뭐 좌파 유튜버들, 뭐 별의별 인간들이 전부 다 전광훈 목사님 한 명을 지목하고 있고, 거기서 이제 파생돼서 관련된 유튜버들도 수사해야 된다.
예. 예. 뭐 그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.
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. 이건 쉽게 얘기하면 뭐랑 같냐면 예전에 영화 친구랑 보스 아시죠?
예.
그 영화를 보고 조폭에 가담해서 뭐 살인사건을 저지르거나